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쇼호스트 김혜연입니다. 오! <laughs> 혼자서 방송하는데도 이렇게 재밌네요. 오늘 보시면요, 클로에 수면팩이랑 저희가 화장수 요렇게 준비를 했는데 단품으로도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저는요, 요렇게 두 개 세트로 구매하시기를 제가 추천드릴게요. 일단 정말 사용하면서 좋았던 게 사실 클로렐라라는 건요, 클로렐라는 저는 짜장면 먹을 때 그 면에 들어가 있는 그런 건 줄 알았어요. 왜 초록색 면발 같은 거 클로렐라 막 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사실은 클로렐라가 건강식품으로만 유명했었는데 그 건강식품으로 유명한 클로렐라가요, 피부 속에도 정말 좋대요. 이 해조류 성분이 피부에 가면은 지쳐있는 피부에 탁 영양소, 거기다 탄력, 영양 공급 이런 것들을 다 해주는데 오늘요, 이 클로에 수면팩 자체가 지금 연두색이잖아요. 맞습니다. 클로에 수면팩 안에 전부 다 이 해조류 성분 그게 다 들어갔어요. 거기다가 이 클로렐라뿐만이 아니라 클로렐라에다가 저희가 소나무 해송 성분인 그 여러 가지 그 좋은 것들을 다 넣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피부에 발랐을 때 와, 이 정도로 촉촉해도 되나? 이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먼저 수면팩부터 보여드릴 텐데 수면팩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 가지 진짜로 여러 수면팩들이 시중에 나와 있잖아요. 근데 그 수면팩들 중에서도 이 클로에 같은 경우에는 일단 조금 순해요. 순하고 정말 조금 발랐을 때 산뜻한 느낌? 그런 느낌이 딱 들고, 일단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는 이 클로렐라가 여기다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바르면서 되게 젊어지고 윤기 나는 피부를 가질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딱 들어요. 그리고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면은 잠시만요. 아, 여기 아니네요. 요거. 이게 클로렐라 성분이랑 이제 소나무 추출물이 들어가 있는데 제가 이거 웹캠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네, 보이시죠? 이게 보시면은 제 여기 지금 안 바른 손이거든요. 아, 근데 안 바른 손도 왜 이렇게 촉촉해 보이지? <laughs> 근데 지금 보시면은 요거 바른 손. 근데 실제로 보시면은 되게 달라요. 제가 이거 빼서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지금 보시면은 손등에 지금 윤기 보세요. 이게 보통 수면팩 바르면은 그냥 그뿐이거든요. 근데 어제 저녁에 제가 바르고 잤는데 얘가 너무너무 촉촉하고 심지어 향기도 되게 산뜻해요. 일단 이 해조류 성분인 이 클로렐라가 들어갔다 보니까 뭔가 바닷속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 됐습니다. 네. 그런 느낌이 딱 들었고, 일단 저는 이거를 두 개를 같이 쓰셔야 된다고 제가 추천드릴게요. 아, 왜 이러니? 네. <laughs> 아, 여기 놔두겠습니다. 네. 일단 같이 쓰시라고 제가 말하는 게 일단 클로에 수면팩 요것도 좋아요. 근데 향기도 너무너무 산뜻하고 이게 약간 꽃향 같기도 하고 약간 그냥 산뜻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수면팩만 좋은 게 아니라 요거 화장수 같은 경우에는 고농축 에센스 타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바르고 이거 수면팩 바르시면은 효과가 2배가 되죠. 일단 화장수 같은 경우에는 저는 항상 왜 스킨 로션 이런 거는 저 되게 싼 거 썼어요. 스킨은 어차피 얼굴에 이렇게 닦아서 쓰는 건데 스킨을 왜 비싼 거 써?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얼마 전이었나? 제가 아토케이를 한 달 전, 두 달 전에 만났는데 그 제품 쓰면서 제가 되게 스킨은 좋은 걸 써야 되구나 이 생각을 그때부터 가졌거든요. 근데 이제 아토케이도 아토케이인데 제가 그 아토케이가 솔직히 비싸잖아요. 10만원, 20만원대인데 그 제품을 쓰다 보니까 제가 눈이 되게 높아졌어요. 그래서 웬만한 상품을 보고 만족을 못했었거든요. 만족을 못했었는데 오늘 이 클로에 사용하면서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 생각 든 게, 솔직히 패키지는 그렇게 예쁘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런 거치장에 치중을 두지 않고 안에다가 전부 다 힘을 다 쏟으신 것 같아요. 대학원 연구소에서 저희가 만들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게 화장수가 사실은 저는 그냥 물 타입인 줄 알았어요. 이제 두 번 짜서 보여드릴게요. 네. 제 웹캠으로 보여드리면은 지금 이게 화장수예요. 근데 보통 스킨이 아니라 지금 보시면은 저 혼자 방송하니까 잡아줄 사람이 없어서 너무 슬프네요. 자, 이게 지금 보시면은 고농축 에센스라서 물처럼 이렇게 쭉 흘러내리지가 않고 얘네가 되게 점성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지금 일자로 <laughs> 지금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는데, 네. 보시면은 일단, 이건 안 꽂는 걸로. <laughs> 자, 보시면은 지금 제가 이렇게